1. 개요. 모나코는 이탈리아 국경 근처 지중해 연안의 공국도시 국가로 프랑스 내에 영토가 있습니다. 공식 언어는 프랑스어입니다. 바티칸을 제외하면 세계에서 가장 작은 주권 국가입니다. 모나코는 중세부터는 제노바에 의해, 1297년부터는 그리말디 가문에 의해 통치되었습니다. 모나코는 1911년에 입헌 군주제가 되었습니다. 오늘날 불과 2의 면적에 약 38,400명이 살고 있어 지구상에서 인구 밀도가 가장 높은 국가입니다. 2. 배경. 1215년 제노바의 식민지로 세워진 모나코는 7세기 동안 그리말디 가문이 모나코를 다스렸습니다. 그 후 프랑스가 모나코를 1789년부터 1814년까지 통치하였습니다. 1815년부터 1860년까지 비엔나 회의에서 사르데냐의 보호령으로 지정된 모나코의 주권은 1861년 프랑코-모네가스크 조약에 의해 인정되었습니다. 19세기 후반 프랑스와 철도가 연결되고 몬테카를로에 카지노가 개설되면서 경제가 급속도로 발전했습니다. 1950년 4월 11일 레니에 왕자는 할아버지인 루이 2세의 뒤를 이어 군주가 되었습니다. 1956년 미국 여배우 그레이스 켈리와 결혼하면서 모나코를 국제무대에 올렸습니다. 그 이후로 모나코는 온화한 기후, 화려한 풍경, 도박시설로 관광과 레크리에이션 센터이자 부유한 사람들의 안식처로 세계적으로 유명해졌습니다. 3. 정치. 모나코는 입헌군주제, 의원 내각제, 단원제를 채택한 국가입니다. 국민의회는 총 24명의 의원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24명 중 16명은 지역구에서 8명은 정당 득표에 따른 비례대표제로 선출합니다. 4. 경제. 모나코의 근간이 되는 주요 산업은 금융, 상업, 관광입니다. 낮은 세금은 모나코의 많은 외국 기업을 끌어와 연간 GDP 소득의 약 75%를 차지합니다. 관광도 연간 수입의 15%를 가져오고 있습니다. 모나코는 세계에서 빈곤율이 가장 낮으며 실업률도 2%에 불과합니다.